오늘은 노후를 건강하고 행복하게 보내기 위해 지금 당장 바꿔야 할 생활습관 일곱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에이, 내가 지금 몇 살인데 뭘 바꿔? 하시는 분들 계신가요? 괜찮습니다. 오늘부터 딱 일 퍼센트만 바꿔도 십 년 후에 내가 박수 칠 준비를 하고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첫 번째, 앉아있는 시간을 줄여라. 소파가 아니라 인생을 달구세요. 하루에 앉아있는 시간이 열 시간 이상인 분 많으시죠? 걱정 마세요. 저도 옛날엔 소파랑 거의 결혼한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오래 앉아있는 습관은 심장병, 당뇨, 심지어 우울증까지 부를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해결책은 간단합니다. 한 시간 앉아 있었으면 오 분은 걸어라. 이 말만 기억하고 실천하세요. 여러분의 심장도 다리도 그 짧은 산책을 사랑할 겁니다. 두 번째, 물 많이 마시기. 커피는 좋은 친구, 물은 영원한 동반자. 물 대신 커피를 하루에 세 잔 이상 마시고 계신가요? 그러다 보면 몸이 점점 말라가는 사막이 됩니다. 물을 자주 마시는 건 몸의 독소를 씻어낼 뿐만 아니라 피부에도 좋습니다. 매일 물 여덟 잔, 피부에서 반짝반짝, 건강도 번쩍번쩍. 세 번째, 소금 섭취 줄이기. 짜게 먹으면 짧게 산다. 김치찌개에 한 스푼, 라면에도 한 스푼. 소금이 맛있긴 하죠. 하지만 고혈압이 여러분을 노리고 있습니다. 지금 넣는 소금 한 스푼이 십 년 뒤 내가 먹을 밥 한 끼가 사라지는 겁니다. 대신 맛을 살리기 위해 허브나 레몬즙을 활용해 보세요. 맛도 살고 건강도 살고 일석이조. 네 번째, 긍정적으로 생각하기. 화낼 시간에 웃을 이유를 찾아라. 뉴스만 보면 스트레스가 쌓이고 세상은 왜 이리 힘드냐 싶으시죠? 하지만 긍정적인 사고는 수명을 늘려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작은 것부터 시작해 보세요. 오늘 날씨 참 좋다. 내일 점심은 뭘 먹을까? 인생은 작은 행복을 찾는 게임입니다. 다섯 번째, 규칙적으로 건강검진 받기. 아프기 전에 점검하세요. 병원 가기 무서워서 안 간다? 그거 무서운 게 아니라 게으른 겁니다. 정기적인 건강검진은 미리미리 문제를 발견하고 해결할 수 있는 최고의 예방책입니다. 건강검진은 미래를 위한 보험입니다. 여섯 번째, 새로운 취미 찾기. 머리도 몸도 젊어지자. 매일 똑같은 루틴 속에서 무료함을 느끼고 계신가요? 새로운 취미는 뇌를 자극하고 삶의 재미를 찾아줍니다. 예를 들어 요즘 인기 있는 스마트폰 사진 찍기나 외국어 배우기 어떠세요? 새로운 취미는 우리 뇌를 젊고 생기 있게 만들어줍니다.
일곱 번째, 관계를 소중히. 가족과 친구, 인생의 가장 큰 재산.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지면 외로움이 찾아옵니다. 그게 쌓이면 건강에도 치명적이에요. 가족, 친구들과 연락을 자주 하고 밥 한번 먹자를 실천으로 옮기세요. 행복한 노후의 비결은 사람과의 관계입니다. 오늘 소개한 일곱 가지 생활 습관, 오늘부터 당장 하나씩 실천해 보세요. 여러분의 작은 변화가 행복한 노후로 가는 큰 첫걸음이 될 겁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